공육팔칠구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디엠에스입니다. 디엠에스, 은, 는 동사는 디스플레이 패널 생산 설비의 제조 및 판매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팔일에 설립되었으며 이천사 년 시월 일일 코스닥 시장의 상장 주요 제품은 디스플레이 세정 장비와 약액 장비이며 엘씨디와 오엘이디 공정에 모두 사용되고 있으며 주요 매출처는 엘지 디스플레이, 보, 씨에스오티, 에이치케이씨 등임 중국의 생산 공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설계, 구매, 가공, 생산, 씨에스까지 회사 자체 역량으로 내재화시켜 현지에서 운영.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설립되어 이유비, 에이치디씨, 에이치디에스 등 티에프티어레이 공정에 필요한 핵심 공정 장비의 개발 및 생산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주력 제품은 에프피디 설비의 디에이치디씨, 고집적 세정 장비, 이며 부품 수와 크기를 줄여 원가 절감을 통한 경쟁사 대비 가격 경쟁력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짐. 대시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중국 현지법인 위해전미세광기전유한공사 과의 분업 체계를 통해 제품을 생산하고 있음. 재무 대시 전방 디스플레이 산업의 부진에도 국내외 고객사향 세정장비 및 약액장비의 공급 증가에 힘입어 외형은 전년 대비 성장 대시 양호한 매출 신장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상승, 기티영업의 수지 개선에도 법인세 비용 기록으로 순이익률은 하락 대시 씨에스오티 등 중국 패널 업체들의 엘씨디 슬래시 오엘이디 투자 지속과 엘지 디스플레이의 오엘이디 사업 강화, 풍력발전 사업의 확대 등으로 매출 성장세 유지할 듯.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열한 시 십삼 분 기준 장중 디엠에스의 시가총액은 천오백이십팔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디엠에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오백구십팔 위입니다. 디엠에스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사백오십칠만 삼천육십일 주입니다. 디엠에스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디엠에스의 피이알은 육 점 팔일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사십오 점 일칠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오 점 칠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천사십칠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이천삼백칠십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사팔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구백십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사구 배, 만 이천오백팔십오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이 점 공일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삼백삼십팔 번지억 원, 삼백이십억 원, 오백삼십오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사백오 번지억 원, 삼백오십이억 원, 삼백이십오억 원입니다. 디엠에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십구 번지 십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백십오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오십칠 점 팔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칠 점 칠팔 더하기 영 점 삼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육십이 점 사삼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육사 더하기 영 점 공칠 퍼센트 사인 상승한